존경하는 광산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광산구의회 의원 정재봉입니다. 지역주택조합은 비교적 적은 초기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시도할 수 있는 제도지만 실제로는 과장 광고, 불명확한 정보 제공, 불공정 계약 등으로 피해를 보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. 이러한 문제는 개인의 재산 손실뿐만 아니라 삶 전체에 큰 부담이 됩니다. 이제는 국민께서 스스로 위험을 판단할 수 있도록 공공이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. 이러한 필요성을 바탕으로 광주광역시 광산구 지역주택조합 등 가입 신청자 피해 예방 조례안을 대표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절차가 복잡해 정보 격차가 크고 그 틈에서 허위 과장 광고, 조합 설립 불확실성 은폐, 계약금 환불 분쟁 등이 반복되어 왔습니다. 몰라서 당하는 피해를 막기 위해 이제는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공정보 체계가 마련되어야 합니다. 조례의 핵심 내용으로는 첫째, 가입 유의사항 안내서를 제작해 제공합니다. 사업 절차, 법적 근거, 피해 사례, 가입 시 체크사항 등 꼭 필요한 정보를 담아 민원실, 동행정복지센터, 구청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. 둘째, 홍보 교육 강화입니다. 온라인 콘텐츠, 홍보물, 설명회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구민들이 지역주택조합 제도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셋째, 협력체계 구축입니다. 법률 전문가, 시민단체와 협력해 상담과 법률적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이 조례가 시행되면 꼭 필요한 정보를 누구나 무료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조합 가입 여부를 구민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되고 불필요한 피해를 예방하며 더 투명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구민의 재산과 권익을 지키는 일, 저는 이것이 지방의원으로서 가장 중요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잘못된 정보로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구민 한 분 한 분이 안심하고 결정하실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하게 살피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